김재중의 최근 고백은 그가 겪어온 충격적인 가족 내 갈등과 고통을 세상에 드러낸 중요한 순간이었다. 한국의 대표적인 가수이자 배우인 김재중은 오랜 침묵을 깨고 친어머니와의 극단적인 갈등을 공개적으로 고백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가족 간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고통스럽게 참아왔던 내면의 상처와 압박을 세상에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다. 김재중은 친어머니와의 관계에서 자신이 겪은 금전적인 요구와 지나치게 개인적인 개입, 그리고 결국 그로 인한 정신적인 고통을 털어놓으며 자신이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고소 절차를 시작한다고 선언했다. 그의 고백에서 가장 충격적인 점은 어머니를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단호한 발언이었다. 그동안 공개적으로 어머니와의 관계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던 김재중이 자신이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겪은 갈등과 분노를 세상에 털어놓은 순간 팬들과 대중은 모두 말을 잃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감정적인 토로가 아니었다. 김재중은 친어머니가 자신에게 끊임없이 금전적 요구를 했으며 그 요구가 점점 과도해졌고 결국 그는 경제적으로 심각한 압박을 받았다고 밝혔다. 그는 어머니가 자신의 성공을 이용해 사적인 이득을 취하려 했고 그 결과 자신이 얻은 수익의 상당 부분을 요구하며 그가 받은 선물이나 기부금까지 자신이 관리하겠다고 주장했다고 설명했다. 이러한 요구는 점차 강화되었고 김재중은 이에 대한 불만을 참아왔지만 결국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결심하게 되었다. 김재중은 그동안 어머니의 압박을 견디며 살아왔다. 그러나 어느 날 어머니는 그의 개인적인 문제에까지 간섭하기 시작했다. 특히 그의 연애 문제나 친구 관계에까지 개입하며 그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방식으로 행동했다. 김재중은 이건 더 이상 가족 간의 문제가 아니다 며 어머니와의 단절을 결심한 이유를 설명했다. 그가 공개한 고백은 그동안 고통을 안고 살아왔던 김재중의 내면의 깊은 아픔과 분노를 드러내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누구에게도 상처받고 싶지 않다는 강한 결단을 내렸고 그로 인해 법적 절차를 밟기로 결정했다. 김재중의 고소 예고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었다. 그는 어머니의 과도한 금전적 요구와 개인적인 개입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 자신이 느낀 심리적 고통과 정신적 압박을 법적 대응으로 풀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는 고소가 자신을 억누르고 있던 그동안의 압박을 해결하는 과정이자 자신을 다시 찾는 중요한 여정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번 고소는 단순히 법적 승리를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상처를 치유하고 과거의 고통을 해소하는 과정이라고 김재중은 밝혔다. 그의 발언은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그의 고통과 갈등을 드러내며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다. 팬들은 김재중의 고백에 대해 복잡한 감정을 드러냈다. 일부 팬들은 그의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며 그가 더 이상 어머니의 압박에 굴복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응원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김재중의 어머니에게 동정심을 표하며 그녀의 입장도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그러나 김재중은 이번 고백이 단지 가족 간의 문제가 아닌 자신이 받은 부당한 대우에 대한 법적 대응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며 팬들에게 이해를 구했다. 그는 팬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누구에게도 상처받고 싶지 않다 고 말하며 자신의 고백이 가져올 충격적인 결과를 예고했다. 김재중의 가족은 그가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겪고 있는 고통을 알고 있었지만 이번 고소까지 이르게 될 줄은 몰랐다. 그의 형제들은 김재중이 겪고 있는 갈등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어머니와의 관계가 이렇게까지 심각해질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 가족들은 김재중에게 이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하며 고소라는 결정을 다시 한번 고려해보라고 제안했다. 그러나 김재중은 가족들의 제안을 듣지 않고 어머니와의 관계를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다는 결정을 내렸다. 그는 법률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철저한 준비를 시작했다. 김재중은 이번 고소가 단순히 경제적인 분쟁을 넘어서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임을 명확히 하며 이번 사건을 자신의 내면을 치유하고 성숙할 기회로 보고 있었다. 그의 고소는 이제 단순히 금전적 문제를 넘어서 가족 간의 정의와 자신의 권리를 되찾기 위한 싸움이 되었다. 김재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자 한다. 그는 이번 고소를 통해 어머니와의 갈등을 해결하고 나의 권리를 되찾고 싶다며 법적 대응을 통해 과거의 고통을 치유하고 건강한 가족 관계를 만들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김재중의 고백은 단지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서 우리가 모두 겪을 수 있는 감정적 갈등과 그 해결의 중요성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김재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과거와의 단절을 시도하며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더 건강한 가족 관계를 구축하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을 떼고 있다. 그는 자신이 겪어온 고통과 압박을 세상에 드러내며 이를 해결하는 과정이 자신에게 중요한 기회임을 인식하고 있다. 이번 고소가 그에게 단지 법적인 승리를 넘어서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내적인 평화를 찾는 과정이 될 것이라는 점은 분명하다. 김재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이 겪어온 가족 내 갈등과 그로 인한 감정적 고통을 완전히 치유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이번 고소는 단지 그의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모든 사람들에게 감정적 갈등을 해결하는 중요성을 일깨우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것이다.